무화과는 고대 이집트 때부터 약으로 사용되어 온 과일 중 하나로 특히 고기를 먹었는데 소화가 잘 안 될 때 무화과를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무화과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지금부터 무화과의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무화과는 칼슘과 마그네슘, 철분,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할 뿐 아니라 다른 과일에 비해 칼로리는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적은 양을 먹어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기특한 과일입니다. 이런 무화과의 대표적인 효능 첫 번째는 혈관 건강입니다. 무화과 꼭지 부분을 자르면 하얀 즙이 나오는데 이 하얀 즙이 피를 맑게 만들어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무화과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식물성 콜레스테롤, 섬유소, 칼륨 등도 혈압을 조절하고 중성지방을 제거해 혈관벽을 깨끗하게 만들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무화과를 꾸준히 먹으면 고지혈증이나 심근경색, 동맥경화, 심장마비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화과의 효능 두 번째는 무화과는 천연 위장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무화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펙틴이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뿐 아니라 장의 노화를 막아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무화과를 먹으면 대장운동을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변비가 있는 사람들에게 좋다고 하니 화장실 갈 때마다 괴로우신 분들은 무화과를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무화과의 효능 세 번째는 소염 진통입니다. 실제로 무화과를 종기치료제로 사용했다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오고 십육 세기 중국에서 나온 본초 강목에도 치질이나 인후통을 치료하는 데 무화과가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무화과는 이렇게 염증성 질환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치질, 인후통, 종기 이름은 다르지만 모두 화농성 염증 질환으로 밖으로 보이는 피부 염증엔 무화과나 무화과 잎을 찧어서 사용하면 좋고 몸 안에 나타난 염증은 무화과를 먹어주면 좋다고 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화과의 효능 네 번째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소화불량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과일이라는 것입니다. 무화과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피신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단백질의 분해를 도와 소화작용을 촉진시켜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화과에 들어있는 펙틴 역시 위 점막을 보호해주고 당질과 지방질의 소화를 촉진시켜 소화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무화과의 다섯 번째 효능은 무화과는 부인과의 성약으로 불릴 정도로 여성에게 좋은 과일이라는 것입니다. 무화과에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농도를 증가시켜주는 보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에스트로겐의 분비를 촉진하고 호르몬 밸런스를 맞춰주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갱년기 증후군이나 생리전 증후군을 겪을 때 무화과를 먹어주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무화과는 당뇨나 골다공증, 피부 미용, 시력 개선에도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무화과지만 어떤 사람들의 경우엔 심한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재채기나 기침, 인후통, 두드러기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 처음 무화과를 드시는 경우라면 나한테 무화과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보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무화과의 꼭지나 줄기에서 나오는 하얀 즙을 만지게 되면 피부가 붉게 부어오르거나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무화과 알레르기가 없는데도 무화과를 먹고 나면 혀가 따가워진다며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바로 무화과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인 피신 때문에 나타난 현상으로 이 효소가 혀와 구강 점막에 있는 단백질을 분해해 혀가 따갑고 쓰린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피신은 덜 익은 무화과에 많이 들어있는데 덜 익은 무화과를 먹게 되면 이런 증상뿐 아니라 위통증이나 식욕 부진 같은 위장장애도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가급적 덜 익은 무화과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무화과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